예, 와일드카드의 칼윈입니다. 자, 출산율 문제를 짚기 전에 왜 그렇게 다들 거짓말을 해요? 왜 거짓말도 회피를 하려고 그래? 팬들한테 문제가 있다고 그랬더니 뭐 슛 성공률이 문제다, 뭐 득점률이 문제다 이런 얘기, 아, 그래 다 인정할 수 있어. 그런데 왜 그 과정에서 거짓말을 하냐고. 왜 뭐 양팀 합계 50점도 안 넣는 경기가 허다하다 그러는데 2월 18일 하나원큐의 44득점이 이번 시즌 최저득점인 경기거든요. 그런데 이 경기는 25점 차로 대패한 경기예요. 양팀 합계 득점은 113점이에요. 그럼 한 팀이 50점 못 넘었다고? 40점대 경기 나온 거 3번 있었어요. 3번. 지는 팀도 50점 넣었다고. 그 거짓말하는 이유가 뭐예요 대체? 어떻게 내 책임은 아니라고 회피하면서 뒤집어 씌우고 싶어? 거짓말까지 해서 좀 확인해보고 구라를 쳐도 치든가. 이걸 믿는 인간들이 뭐 더 문제야. 내가 예전에도 짚어줬는데 정작 득점률 차이 프로 출범 직후에 13개 있던 팀이 모여가지고 각 팀 에이스들 다 팀에 몰려있고 이랬던 시기에 80점도 나오고 이럴 때 말고는 그 이후로는 농구대잔치 시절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비슷하다고, 득점 비슷하다고 다 비교해줬죠. 근데 그런데도 아직도 이 소리가 나오고 슛 성공률도 문제 삼는데 팀 순위 제공하니까 팀 순위 찍어가지고 시즌별로 봐봐요. 차이 뭐 얼마나 나나. 거의 차이 안 나요. 차이가 나봐야 3% 이 정도 차이 나요. 근데 무슨 슛 성공률이 문제라 이런 거짓말을 해 또. 야, 농구가 원래 마이클 조던도 반타작이 안 돼요. 야투율이. 못 넣는 게 더 많은 게 정상이에요. 그거 보고서 그러는 거지. 지금 당장 옛날 농구 대잔치 경기 많다고 최경이 오픈 3번인데 3번 연달아 못 넣는 것도 나오더만. 골밑에서 에어 볼 날리는 것도 나오더만. 그 시절에도 똑같이 나오더만. 근데 왜 그 시절에는 그런 게 없었다고 거짓말을 해. 내가 그런 사람 나와봐. 내가 어느 경기 보라고 찍어줄게. 어느 경기 몇 분 보라고 찍어줄게. 거짓말을 하든 저희가 뭐야 진짜. 출산율 저하가 직접적인 원인인 것처럼 거짓말을 하는데 이게 거짓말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출산율은 빠르게 급감하고 있기는 해요. 월드컵 이후 사람이 많이 태어났다고는 하지만 이게 사실은 전년도랑 비슷해요. 근데 우리가 체감하기에 그 월드컵 동의가 많이 보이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전부터 60만 대는 유지가 돼왔는데 2002년이 넘어가면서 50대가 깨지고 50만 이하로 떨어지고 2012년까지 40만 대에서 오르내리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리고 확실하게 40만에서도 내려온 거는 2017년부터예요. 지금 WKBL 막내는 2004년생이고요. 고등학교에도 2005년생, 6년생, 7년생이 있어요. 근데 2007년생까지만 해도 50만은 유지가 됐어요. 49만 6천인데 50만으로 잡을게요. 그냥. 이 정도는 유지가 됐다고요. 뭐 그렇게 되게 크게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고교도 그렇고 WKBL도 그렇고 이것 때문에 직접적인 영향이라고 할 만큼 떨어지지는 않은 거예요. WKBL에 기껏 해봐야 2000년생부터 2004년생 선수 비율이 얼마나 돼요? 2000년생도 이거 64만이니까 이거 뺄게요. 2001년도 55만 9,900이니까 뺄게요.
2002, 3, 4년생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고요, 지금. 출산율 급감 기사가 계속 나오니까 그거 되게 오래된 것 같죠. 그거 2016년부터입니다. 2016년생이면 지금 몇 살인데? 10살도 안 됐어. 근데 농구부 들어갈 나이도 안 됐네. 근데 저출산이 원인이라는 이런 거짓말을 왜 하는 거예요, 대체? 이거를 모를 수가 없는데? 이걸 모르면 뭐 우리나라에 안 살고 있나? 이걸 모르게? 몇 년 전부터 이런 뉴스가 나오는지 안 살고 있나? 그리고 체감하는 게 각 학급에 학생 수가 줄었다고 그거 가지고 더 정확하게 체감하죠. 근데 그 이유가 정확하게 뭔지 알아요? 학생 수는 조금씩 주는 게 맞아요. 근데 그만큼 그 이상으로 고등학교 숫자가 많아져요. 그 이상으로 고등학교 숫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 체감하는 게 더 확실하게 줄었다고 느끼는 것 뿐이지, 출생아 수는 2001년에 60만 대 깨지고 그 이후로 40만 대에서 놓은 거 이건데, 그 이전에는 60만 대는 비슷하게 유지를 했다고요. 82년생까지는 80만 대 이상을 유지했고 84년생부터 60만 대로 떨어지는데, 그럼 84년생 때부터 2000년생까지는 차이가 없어야 되는데 이 사이가 변화가 제일 크잖아요. 80년생 기억할 만한 선수가 변연하인데, 변연하 이명인데 그 이후로 이명희가 신세계 했을 땐 주전도 못했고, 그리고 91년생부터 95년생까지는 다시 70만 대로 올라요. 그러면은 이게 저출산이 원인이면은 이때 다시 올라왔어야 되거든. 근데 91년생부터 95년생까지는 오히려 출산율이 오른 기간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은 2013년 11월에 행해진 고등학교 졸업 예정인 95년생들을 대상으로 한 드래프트에서 전체 14명의 선수가 입단을 하는데 이 중에 6명이 대졸자고요. 대졸자 비율이 가장 높은 드래프트였어요. WKBL은 대학을 갔다는 건 이미 고교 졸업하고 그 직후에 선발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선수들은 별로 뽑지를 않아요. 그런데 저는 WKBL 역사에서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 선수가 윤미지예요. 그 신한은행이 그때만 해도 안산에 있었기 때문에 수원대하고 연습 게임을 많이 했는데 선수가 모자르니까 윤미지를 픽업을 했고, 그리고 윤미지가 초반에 잘합니다. 신인상도 받고 인터뷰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죠. 대학에도 선수들이 있다고 봐달라고. 그 이후부터 대학생 드래프트에서 뽑히는 선수들이 조금씩 나와요. 그래서 역사로 보면은 고등학교 선수도 별로 없는데 대학생도 아예 안 뽑는 그런 분위기 됐으면은 어땠을까 싶거든요. 13년에 행해진 이 드래프트에서만 해도 국가대표까지 찍고 지금은 단국대 감독이 되신 백지영 감독님도 계시고요. 아직까지 선수를 하고 있는 강계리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윤미지를 되게 중요한 선수라고 봐요. 대학 선수가 이렇게 많이 뽑혔다는 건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중에 선수가 없었거든요. 왜? 지원 선수 전원 선발됐는데 고등학교 선수가 8명이에요. 이게 선발된 선수만 8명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참가한 선수가 다 뽑혔는데 그게 8명인 거예요. 70만 대로 다시 오른 시기인데 왜 고등학교 졸업 선수가 8명밖에 안 나왔냐고. 그러니까 출산율 가지고 맞지도 않는 가지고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언론이고 팬들이고 다 자기 책임 아니라고 책임 회피하려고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왜 이런 거짓말 하냐고. 이걸 모를 수가 없거든. 그럼 2013년 당시 고등학교의 선수가 175명이나 있었는데요. 그 전년도에도 적었으니까 그 직전이 12년에 160명이거든요. 그러면 3학년은 없고 대부분 1, 2학년이었다고 쳐도 고등학교 드래프트 지원자가 8명, 너무 적잖아요. 그리고 그 직후 바로 숫자가 또 줄어요. 이걸 보면 올림픽 탈락해서? 올림픽 탈락한 거는 12년의 일인데 그러면 12년 지나고 13년에 왜 늘었는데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내가 분명히 사례 다 들어서 설명해 줬는데 아무 근거 없이 뭐 무논리 무지성으로 그 국가대표 성적 나면 인기 오르 생긴다 이런 결과가 뻔히 보이는데도 왜 그렇게 뻔한 거짓말들을 하는 거지? 근데 사건이 있었죠. 2011년에 입학을 했어야 되는 95년생들이 입학을 덜 한 거죠. 2010년하고는 별 차이가 없지만 이 신입생 숫자는 줄어들었고 그 이후 더 줄은 거죠. 12년에. 11년 말에 무슨 일이 있었기 때문에 12년에 갑자기 선수 숫자가 확 주냐. 프로에서 박혜진 폭행 사건이 일어나죠. 박혜진이 폭행을 당했죠. 그러니까 바로 20명이 확 줄어버리잖아요. 이래서 폭력적인 거 이거 감독들 이거 바꾸라는 거예요. 우리은행에 박혜진의 친언니가 있었죠. 박원주. 박원주가 보는 데서 그래가지고 이 박원주가 폭로를 했고, 그래서 박원주가 내부 고발을 한 죄로 구단에서 계약을 못하고, 그럼 FA였는데 다른 팀에라도 데려가지 다른 팀은 왜 안 데려갔는지 이해가 안 가요. 박원주가 그렇게 소질이 없는 선수는 아니었거든, 이때만 해도. 그리고 사천시청에 가서 2년을 뛰다가 2년 뒤에야 복귀를 해요. 야, 이것도 되게 안타까운 일이지. 박원주가 off-ball mover를 보면은 프로에 계속 있었다면 괜찮은 슈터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런 일이 있었고, 그러니까 위에서 행실 때문에 깎여 나가는 거죠. 대한체육회에서 2005년부터만 자료를 제공하기 때문에 농구협회는 그나마도 없더라고요. 최근 몇 년 거밖에. 전체 고교생 수 10,000명당 1명의 여자 농구부 부원으로 계산을 하면은 이렇게 계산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전체 학생 수랑 비교를 하면은 2007년까지는 10,000명 대 1명 비율로 봤을 때 180만까지 있는데 232명, 2008년까지는 200명대를 유지를 해요. 더 많아요. 그런데 이게 2009년부터 꺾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학생 수하고 비교를 했을 때 전혀 대중이 안 맞는 게 보이는데 왜 출산율이 원인이라고 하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네. 2012년에 제가 먼저 말했던 그 이유로 급감한 거 빼고는 2008년부터 떨어지기 시작해서 2009년부터 밑으로 꺾이는데, 이게 왜 이러냐면, 그러니까 올림픽 진출하면 된다는 그 개소리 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올림픽을 2008년까지 4회 연속을 진출을 했는데 왜 그 이후로 꺾였는데, 이 빤히 보이는 거 가지고도 그 성적 나면은 그 인기 생긴다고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지금 WKBL 제일 인기팀이 왜 하나원큐인데, 나 하나원큐도 좀 그런 게 그 신지원 포스터 좀 출력해가지고 상동 쪽에만 걸지 말고 그 옆에 공업단지 있거든요. 거기에다가도 하나 걸라고. 그냥 선수들 포스터 조그맣게 하지 말고 신지원을 크게 걸어 그냥. 그래도 관중 유치 잘 되겠다. 그러니까 뭐 국대에서 잘하면 motivation 생기고 지원자 생긴다는 거짓말 좀 하지 마요. 지금 국대에서 잘하는 거 뭐 옛날에 우리나라 잘할 때 그걸 보고 들어왔다는 선수 누구인지 얘기해봐. 아무도 없다니까. 누구인지 얘기해봐. 박혜진마저도 그냥 학교 선생님이 박원주를 처음에 스카우트 하려고 그랬는데 박원주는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박혜진이 그 얘기 듣더니 관심 생겨가지고 자기가 한다 그러니까 그 언니가 보호자격으로 같이 들어간 거야. <laughs> 거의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여자 선수를 늘리려면 남자 선수를 늘려가지고 오빠 따라서 이렇게 농구장을 따라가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답이 안 나요. 근데 왜 생각하는 게 거기에 사고가 거기서 멈춰 있는지. 그 2012년에 올림픽 실패했는데 오히려 그 이후로 2013년에 오르죠. 전혀 관련이 없다니까요. 2016년에 또 올림픽 못 나갔는데 17년에 그대로 유지가 되죠. 그리고 2021년에 올림픽 했죠. 그 이후로 꺾였죠. 무슨 관계가 있다는 거야? 2014년에는 인천에서 홈에서 남녀 동반 금메달이에요. 아시안게임. 근데 떨어졌죠. 2018년까지 계속 쭉 감소해요. 왜 이렇게 됐는데 오히려 그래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끝나고 조금 올랐다. 14명 조금 올랐다. 근데 이게 대중이 없어요. 이게 진짜로 내가 장담하는데 이 조금 오른 거는 그 이전에 3학년이 너무 없는 상태였던 가능성이 너무 커요. 팔렘방 아시안게임 보고 들어왔다는 사람 없을 거예요 아마. 고등학교는 이게 여기에서까지 농구부를 택하면 진짜 이걸로 직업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더 맞아요. 뭐 중학교 때 들어갈 수도 있지 이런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중학교 때 3년 전식으로 땡겨서 봐도 안 맞아요. 그 2014년에 동반 금메달 땄으면은 그때 들어온 시기가 중학교니까 3년 전으로 땡길게요. 그러면 2017년에는 들어오는 건데 이미 줄었잖아요. 더 줄었잖아요. 오히려 중학교 때까지는 그냥 할 수도 있는 건데 고등학교 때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고등학교 숫자를 보는 게 더 맞다고 판단을 해요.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뭐 국제대 성적이니 뭐 출생아에 따른 그 학생 수의 감소에 따른 비율 이거랑은 전혀 대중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왜 거짓말 하냐고 대체. 나 이 거짓말하는 인간들이 이해가 안 가서 지금 이 얘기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 진짜로 출생아가 급감하는 2010년대 이후의 사람들은 아직 중고등학교 가지도 않았어요. 근데 왜 출산율을 딴지 걸고 넘어져? 아, 진짜 지능이 안 돼서 모르는 거야? 아니면 진짜 거짓말 하려는 거야? 좀 속일 걸 속이세요. 2021년에 도쿄올림픽 선전이 있었고 그리고 월드컵에서 오랜만에 1승이 있었는데 그리고 강이슬이 세계 신기록을 세웠기 때문에 이것도 motivation이 생긴다고 볼 수도 있는데 지난 협회장기 출전 선수 몇 명? 68명. 왜 그렇게 됐는데? 최근에 이천수 전 선수가 2002년 월드컵 효과 딱 8개월 갔다고 그래요. 오히려 그 이후에 상승 요인을 보면 rivalry storyline이랑 그리고 연예인을 통한 마케팅 성과를 잘 봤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쿠팡 플레이를 하면서 그 컨텐츠에 따른 감정이입. 이게 효과를 봤다 그러지 국제대회 성적으로 올라간 시기 없다고 본인도 얘기해요. 8개월 잠깐. 8개월이면 1년도 못 갔다는 얘기예요. 이거 홈에서 우리나라가 아시아 역대 최고 성적 거뒀는데도 이런다고. 어린 나이 여자애들이 지금 올림픽 볼 것 같은지 솔직히 생각을 해봐요. 얘들은 그냥 환경적으로 접근하기 쉽게 만들어줘야지 그냥 올림픽에서 잘, 아, 쟤네 그런 사람 있구나 끝이에요. 자기가 하고 싶진 않아. 근데 2007년 이후로 왜 이렇게 갑자기 꺾였냐. 이때부터 컨텐츠가 되게 다양해져요. 유튜브도 2008년에 한국어 서비스를 시작했고요. 인터넷 방송이 이때부터 성행을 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꿈꾸는 사람이 많아지고, 소녀시대가 2007년 데뷔예요. 그러니까 여자 학생이면은 이쪽을 더 동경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너무 분야가 넓어졌어요. 지금 옛날에 농구 대잔치가 그렇게 흥행을 한 거는 그 시절에는 겨울에 실내에 들어가서 즐길 만한 문화가 많지가 않았는데 지금은 너무 많아요. 집에 가만히 앉아있어도 볼 게 너무 많아요. 사실은 이게 진짜 스포츠 인기가 떨어진 직접적인 원인인 거예요. 배구도 따지고 보면 여자 배구가 인기 많은 거예요. 그 이유 설명 안 해도 알죠. 지금 전패했다고 지금 다음 시즌 들어가면은 인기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전혀 안 그래요. 저 때만 해도 선생님들 입김이 너무 세서 뭐 교내 체벌도 있었고, 그때는 그러니까 농구부 만든다고 학생들 몇 명 불러가지고 일단 시키고 이게 가능했는데 이 시기부터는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줄어든 진짜 원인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로로 가질 만한 분야가 너무 다양해지다 보니까 굳이 운동 쪽을 안 가게 되죠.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여잔데 운동이 특기다 그러면 유튜브 하는 게 더 잘 될 수도 있다고. 여자 홈트레이닝 컨텐츠 그 구독자 되게 많이 나옵니다. 프로 해가지고 뭐 몇억 받는데 누구는 10년 이상 하던데 그런 사람이 한 해에 몇 명이나 나오냐고. 그 확률 노리는 것보다 차라리 이게 낫다는 거예요. 이건 하다가 다른 게 가기도 편해요. 이 얘기를 굳이 꺼낸 거는 좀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라는 거고, 대체 왜 거짓말들 하는지 좀 누가 이해 좀 시켜줘요. 이렇게 빤히 나온 자료가 다 나오는 거 가지고. 이거 통계청에서 가져온 거예요. 통계청하고 대한체육회에서. 근데 기자들도 이거 가지고 거짓말 하잖아요. 근데 그 거짓말을 아무도 간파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팬들 수준이 안 되면은 그 문화의 수준은 떨어지게 된다고요. 이만하면 좀 인정 좀 합시다. 예, 이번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